안녕하세요. 열전달 수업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지난 영상 복사 개념편에서 전자기파는 파장에 따라 눈에 보이는 가시광선과 눈에 보이지 않는 비가시광선으로 나누어진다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가시광선의 파장은 대략 0.4에서 0.7 마이크론까지입니다. 비가시광선 영역에서 파장이 짧은 쪽은 자외선, 엑스레이, 감마레이로, 파장이 긴 쪽은 적외선, 마이크로파로 구분이 됩니다. 열복사에 해당하는 전자기파 파장은 0.1에서 100 마이크론으로 자외선 일부, 가시광선, 그리고 적외선을 포함한 영역입니다. 이번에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보고자 하는 것은 바로 눈으로는 볼 수 없지만 물체 표면에서 방출되는 에너지를 감지하는 열화상 이미지 또는 적외선 이미지입니다. 예전부터 많이 사용되었지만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접촉을 하지 않고 체온을 측정하는 방법으로 열화상 카메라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공항 또는 공공기관을 출입할 때 열화상 카메라를 이용하여 온도를 측정하고 이상이 있다면 더 자세한 측정을 위해 다른 기구들을 사용되고 있습니다. 예전 공항 또는 공공기관에서 열화상 카메라를 사용할 때는 체온을 측정하는 도구로 사용되기보다는 어떤 무기를 숨기고 출입하는 것을 탐지하기 위해 사용되었습니다. 열화상 카메라를 통해 볼 수 있는 열원은 바로 우리 몸에서 나오는 열입니다. 옷 속에 어떤 물체를 숨기면 그 부분에서 열이 방출되지 않으므로 옷 안에 어떤 물체를 숨기고 있는지 대략적으로 판단할 수 있습니다. 부작용으로는 눈으로 보는 것보다 더 자세히 신체를 볼 수 있어 공공장소에서 사용되는 열화상 카메라에서 저장 기능을 없애야 한다라는 의견도 있습니다. 열화상 이미지로 탐지할 수 있는 범위는 제한적입니다. 만약 두터운 옷을 입고 있다면 옷 속에 어떤 물체를 숨겼는지 탐지하기 어려울 것입니다. 그래서 공항 검색대에서는 침투율이 높은 엑스레이, CT를 이용하여 3차원 스캔을 하기도 합니다. 열화상 이미지의 장점은 침투율은 낮아도 물체에서 자연적으로 방출되는 에너지를 측정하지만 엑스레이, CT와 같은 침투율이 높은 방법은 피사체의 에너지를 쏘아 투과되는 것을 측정하므로 이에 대한 인체 부작용이 있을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열화상 카메라를 이용하여 할 수 있는 것들에 대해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 사진은 조명과 함께 찍은 사진이며 가운데 사진은 조명 없이 찍은 사진인데 어두워서 아무것도 볼 수 없죠. 오른쪽 사진은 조명 없이 찍은 열화상 이미지입니다. 일반 사진처럼 모든 물체를 자세히 볼 수는 없지만 그래도 어두워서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것보다는 무엇을 볼 수 있습니다.
열화상 이미지에서 히터의 위치와 온도, 책상, 의자 등 사진은 픽셀 수가 중요한데 제가 사용한 열화상 카메라는 FLIR 1이라는 제품으로 스마트폰에 붙여 사용할 수 있는 편리성이 있지만 픽셀 수가 그렇게 높은 제품은 아닙니다. 검색해보면 알겠지만 제가 사용한 카메라는 수십만원대이지만 수천만원, 심지어는 억대 열화상 카메라도 있습니다. 가격 차이는 얼마나 픽셀 수가 높아 공간에 대한 분해능이 높으냐 또는 시간에 대한 분해능, 그리고 측정할 수 있는 파장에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전 이미지에 보았던 것과 같이 열화상 카메라를 이용하면 눈으로 볼 수 없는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어두운 곳에서 반바지를 입고 안경을 쓰고 소매를 거진 오른손으로 V를 하고 있는 저를 볼 수 있습니다. 전자기기의 발열부도 확인할 수 있으며 코로 나오는 따뜻한 공기도 확인할 수 있어 생체 신호도 탐지할 수 있습니다. 파이프 용접부의 손상, 내부 파손을 확인 가능하며 누수 확인, 외부로 빠져나가는 열 손실, 그리고 전자기기의 발열 등 다양한 분야에 적용이 가능합니다. 열은 생각외로 숨기기가 힘든 경우가 많습니다. 적지를 숨어갈 때 위장을 하고 야간에 조심스럽게 침투하지만 야간 투시경을 이용하면 몸에서 방출되는 에너지를 감지하여 다가오는 적을 볼 수 있습니다. 영화 프리데이터에서도 아놀드 슈왈제네거가 몸을 숨기기 위해 몸에서 나오는 열을 숨기기 위해 진흙을 바르고 나오는 장면이 있습니다. 그리고 스텔스 디자인을 가지는 F-35, 이지스함도 레이더에서는 보이지 않을지라도 시스템에서 방출되는 열 때문에 열 추적으로 찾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비싼 군사자산을 타격하는 미사일도 최종적으로 열 추적 seeker를 이용하여 시스템에서 방출되는 열을 찾아 들어갑니다. 현재 열 차단을 포함한 완벽한 스텔스 전투기를 설계하기에는 한계가 있어 미사일이 근처에 오면 아주 뜨거운 flare를 쏘아 열 추적을 회피하곤 합니다. 차세대 전투함은 엔진 배기를 바닷물로 배출하여 공기 중으로 나가는 열을 숨기고 전투기는 엔진 배기열을 다시 식혀 외부로 배출하는 시스템을 설계하고 있습니다.
물체가 온도를 가지면 복사 형태로 에너지가 방출됩니다. 이렇게 방출된 에너지를 측정하여 이미지로 보여주는 것이 바로 열화상 카메라이며, 이를 잘 이용하면 다양한 분야에서 여러 형태로 에너지가 방출되는 것을 탐지할 수 있으며, 또는 반대로 여러 형태로 에너지가 방출되는 것을 차단할 수도 있습니다. 이것으로 복사, 열화상 이미지 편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